그렇죠. 뭐 다 자기 얘기들이죠. 응? 좌절과 실패와 고뇌와. 어?
대철아 안녕.
현아, 이십 대 초반에 세상에. 너는
삼십 대 너로 돌아가서 내가 얘기를 할게. 잘 들어봐라.
와.
너는 계속 그 앞이 안 보이니까 불안하고 답답하고 겁이 많이 나겠지.
진짜 미친 듯이 잘해야 된다는 너에게 그런 강박관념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.
너무 몸은 힘들고 많이 다치기도 하고 그랬지만 정말 열정적이었고,
또 너는 지금 너무 행복하잖아.
너 잘 될 거야. 왜? 미래에 큰 꿈들이 있으니까. 너 조금만 기다려봐.
절대 그 시기에 너의 선택들은 후회하지 않는단다. 그러니까 마음 놓고 열심히 치열하게 살아.
연기 포기하지 말고 음, 할 수 있으니까 힘내고.
생각보다 인생이 재미있어. 음, 힘내라.
살면서 듣게 될까 언젠가는 바람의 노래를. 세월 가면 그때는 알게 될까 꽃이 지는 이유를.
나를 떠난 사람들과 만나게 될 또 다른 사람들, 스쳐가는 인연과 그리움은 어느 곳으로 가는가.
나의 작은 지혜로는 알 수가 없네. 내가 아는 건 살아가는 방법뿐이야.
보다 많은 실패와 고뇌의 시간이 비켜갈 수 없다는 걸 우린 깨달았네. 이제 그 해답이 사랑이라면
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.
나를 떠난 사람들과 만나게 될 또 다른 사람들, 스쳐가는 인연과 그리움은 어느 곳으로 가는가.
나의 작은 지혜로는 알 수가 없네. 내가 하는 건 살아가는 방법뿐이야.
보다 많은 실패와 고뇌의 시간이 비켜갈 수 없다는 걸 우린 깨달았네. 이제 그 해답이 사랑이라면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. 보다 많은 실패와 고뇌의 시간이 비켜갈 수 없다는 걸 우리 깨달았네. 이제 그 해답이 사랑이라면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 사랑하겠네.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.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.